얘네가, 얘네가 그거 들었어? 메이드 카페가 우리나라 생겼다던데? 근데 이거 영상 보는데 내가 좀 손발이 <laughs> 오글거려서 <laughs> 소름 돋아. 막상 가면 재밌어요? <laughs> 아, 이건 잘 모르겠다. 저는 빼주십시오. 사람들 무슨 신발 신는지 한번 좀 둘러보겠습니다. 스카르파? 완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? 뭐야? 되게 특이한데? 아, 여기도 아웃도어 신발이구나. 요즘에 킨 제스퍼? 뭐 좀 그런 느낌인데요? 킨 제스퍼가 보면은 좀 이런 아웃도어 느낌 낭낭하게 나면서 앞코 막 이렇게 좁게 나와 있거든? 살짝 그 느낌인데? 아, 나 이것도 이쁘다. 스카르파라는 브랜드는 구독자분이 신은 거 보고 처음 알게 됐는데 모히또 요걸 좀 신나봐요. 괜찮은데? 근데 요거 잘못하면 부모님이 되게 탐낼 수 있어, 얘들아. 어, 근데 이쁘긴 해요. 뭔가 요즘에 진짜 저는 좀 등산복 브랜드나 아웃도어 브랜드들을 데일리하게 신잖아. 살로몬도 그렇고 킨 제스퍼라던가 다양한 아이템들이 그런데 어, 이거 진짜, 진짜 괜찮은데? 이거 이쁘다. 뭔가 그리고 핑크 컬러도 있고 남색도 그렇고 블랙은 좀 깔끔한 느낌 나면서 괜찮을 것 같고, 아 근데 이런 건 좀 솔직히 되게 별로고 에스아이 빌리지 이런 데서 찍어놓은 거는 되게 안 사고 싶게 생기긴 했다. 근데 구독자분이 신은 건 이쁘거든? 이건 한번 실물 보시고 구매하시면은 킨 제스퍼의 좀 다른 맛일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. 오늘 뭐 신었나요? 미하라 야스히로 착각하면 극악이네요. 근데 요거 진짜 많이 신긴 하더라고. 성수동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신발 중에 하나? 기본 느낌인데 살짝 좀 포인트 들어간 느낌이라서 좋아하는 것 같아. 좋게 말해서 오마주고 브랜드에서 성공한 모델들을 이렇게 좀 잘 따와서 재해석한 거잖아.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그런 데서 많이 없고 스타일링을 그런 데서도 좀 무난하게 풀어낼 수 있는 느낌이라 그래서 좀 많이 사지 않나? 핑크 갑니다. 어, 이거 이쁜데? 스투시 콜라보 같은데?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? resell 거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이런 연청이랑 매치했을 때가 너무 예쁘다. 크림감은 있으려나요? 엔드에서 세일 중이야? 아, 인기가 진짜 없구나. 근데 요즘에 좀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나이키 스투시나 그냥 스투시에서 콜라보하는 신발들이 옛날에는 되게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. 발매가가 십이만 구천 원인데 십만 원 중반대에 많이 사시는 것 같습니다. 초중반대. 힙한 사람들이 잘 신으면 예쁠 것 같은데? 야, 스투시가 근데 협업 모델들이 별로 반응이 없구나. 어, 나 이런 거 잘 신으면 <laughs> 엔드에서는 세일까지 들어갔네. 야, 이거 resell로 안 사고 십만 원 사면 근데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? 거기다 거의 풀 사이즈네. 괜찮은데요? 엔드에서 사는 거 나쁘지 않을 듯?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내 두 눈을 의심했거든? 야, 요거는 쿠키를 발에 신고 다니는 듯한. 어, 이거 귀엽나? 나도 이제 패션 꼰대가 되어가는 느낌이긴 한데, 물론 우리 개취가 존중되어야 되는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지만, 아, 요건 과자가 저렇게 생긴 거 있지 않나요? 환공포증이 내가 있진 않거든? 아, 요거는 아, 좀 그렇다. 친구들이 놀릴 수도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신발이다.
아식스랑 아페쎄? 야, 이거 언제 나왔냐? 옆집 유튜브? 이거 누가 리뷰했어? 뭔가 이런 거면은 겨울스가 많이 사지 않나요? <laughs> 뭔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피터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, 아 피터야? 어, 좀 살짝 <laughs> 취향이 갈리긴 하네. 나는 반델세. 뭐 근데 취향은 존중돼야 되니까 나도 차라리 좀 아식스가 이번에 콜라보가 되게 예쁜 게 많아서 마뗑킴도 되게 예쁘고 앤더슨벨 시리즈도 예뻐서 오히려 이런 쪽이 조금 더 내 취향이랑은 맞는 것 같아. 아더에러 요것도 귀엽긴 하더라고요. 미하라 야스히로랑 좀 어떻게 보면은 결은 비슷하다고 느껴지거든? 왜냐면은 신발 밑창이라던가 이런 거를 아더에러만의 좀 이런 감성으로 풀어낸 거잖아. 그리고 위에나 이런 쉐입이나 이런 것도 미하라 야스히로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유명한 에어포스나 뭐 슈퍼스타나 이런 걸 오마주했다면, 아더에러는 컨버스의 이런 기본적인 화이트 스니커즈 느낌, 도일곤의 이런 느낌을 아더에러스럽게 해석하긴 했는데 이런 결들 좀 비슷한 것 같긴 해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빌드업을 왜 했냐? <laughs> 여기까지 빌드업을 한 이유가 있다 없다? 일단 광고 아닙니다. 오니츠카 타이거 붐은 온다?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니츠카 타이거 매장 갔다가 하나 괜찮은 거 발견해가지고 데려왔습니다. 오니츠카 타이거가 호불호가 되게 갈리더라고. 나는 막 그런 편견이나 브랜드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이 진짜 하나도 없었는데 되게 호불호 많이 갈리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더라고요. 가로수길에 있는 오니츠카 타이거 매장에서 신어보고 샀고요. 매장 방문해서 구매하는 거 추천을 할게. 사이즈가 조금 독특하게 나오긴 하더라고. 박스는 이런 옐로우 컬러고요. 이백팔십오 사이즈로 구매했어. 이백구십은 너무 길더라고. 언박싱. <laughs> 이야, 이쁘지 않아 얘들아? 컬러가 실버 살까 뭐 살지 좀 고민하다가 얘로 샀는데 아예 그냥 빈티지한 느낌으로 가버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레트로한 빈티지한 느낌 내려고 배색이 조금 레트로한 무드로 나는 걸로 구매했어. 어? 얘네 아식스에서 하는 거구나. 나 이거 처음 함. 오니츠카 타이거가 아식스 코리아에서 같이 하나봐. 그래서 아무튼 멕시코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같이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. 요즘 트렌디한 멋쟁이들이 신는 신발입니다. 여자 인플루언서분들도 이미 많이 신고 있고 남자분들도 발빠른 멋쟁이분들은 이미 신고 있는 그 신발. 우리가 알고 있는 아디다스 삼바나 가젤처럼 얄쌍한 쉐입으로 나왔거든. 요즘에 신발이 크게 두 가지로 유행한다고 하잖아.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나와서 굉장히 좀 볼드하고 bulky한 신발로 나오거나 삼바나 가젤처럼 얄쌍하게 나오는 요 두 가지로 좀 나뉘거든. 삼바라던가 가젤은 좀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고 오니츠카 타이거도 한번 좀 입문해보고 싶긴 했거든. 바지 좀 루즈한 거 입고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반바지 같은 거 캐주얼하게 입고 매치해도 딱 예쁠 것 같지 않아? 살짝 리뷰하자면 안쪽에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게 특이하게 돼 있더라고요. 면 테이프가 같이 들어가 있고 신발 깔창 같은 경우도 뭔가 헤링본 무늬가 들어가 있는 그리고 살짝 축구화 느낌 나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뒤에 힐 컵 디자인에 이런 식으로 날개 달려있는 거, X자 디테일, 그리고 양옆에 오니츠카 타이거 요 로고. 그리고 신발끈 자체가 되게 얄쌍하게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요즘에 신발끈 같은 경우도 아예 두껍게 가버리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얄쌍하게 끼는 게 딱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얄쌍하게 나온 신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부러 구매를 에스디 모델로 했거든? 에스디 모델이 살짝 조금 더 중창에 굽이 있어. 그래서 오니츠카 타이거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좀 고민하는 게 신발 굽이 낮다 보니까 살짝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좀 그런 걸로 고민을 했거든. 그래서 나처럼 오니츠카 타이거 이런 신발 구매하고 싶었는데 굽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은 에스디 붙은 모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. 소재도 일반 카우 레더가 아니라 그 염소 가죽이래요. 가죽 퀄리티도 염소 가죽이라 상당히 깔끔하고 좋긴 합니다. 발블러는 일 업은 무조건 해야 돼. 지금 보는 것처럼 신발이 되게 얄쌍하게 나왔거든? 길이 자체는 좀 길게 나왔다 보니까 너무 크게 oversizing 하면은 발이 되게 길어 보일 수가 있어. 반업에서 일 업 정도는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뭐 더 리뷰할 게 없나? 너무 짧게 끝난 것 같은데요? 궁금한 거 있니 얘들아? 어울리는 바지 핏? 그냥 스트레이트 핏도 괜찮고 아디다스 삼바 보면은 스타일링하는 사람들이 그런 룩들 있잖아. 와이드 팬츠에도 많이 입고 좀 세미 부츠컷에도 많이 입고 하잖아. 그런 쪽에 다 어울려. 이렇게 좀 덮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도 되고 부츠컷 데님들도 세미 플레어 느낌으로 많이 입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스타일링을 해도 되고. 빵이야 빵이야. 착화감은 그냥 무난해. 딱 그냥 가죽 스니커즈 느낌이거든? 근데 요게 이 염소 고트 레더가 엄청 부드러워. 빳빳해가지고 사람 아프게 하는 그런 가죽은 아니라 신었을 때 착용감은 깔끔하게 좋은 것 같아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멕시코 리뷰를 가볍게 해봤고요. 앞으로 좀 스타일링을 할 때도 중간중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 오니츠카 타이거 멕시코 육십육 필요하신 분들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스디 모델이 굽이 높게 나와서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얄쌍한 신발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.